저는 그동안에 여러분들에게 깜짝 아니면 즐거운, 저에게 즐거운 소식인데, 드디어 저도 대한민국 국적을 얼마 전에 지난 주말에 획득을 하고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바쁜 시간 정리하고 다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몇 가지 이제 overlanding을 계획하고, 즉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은 대개 50대, 60대, 70대, 그리고 얼마 분의 80대의 국내, 해외에 계시는 구독자님들이 대부분이세요. 그래서 관심사항이 해외에 overlanding을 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십니다. 그래서 오늘의 저의 영상의 주제는 첫째도 건강, 그리고 둘째도 건강, 건강에 관한 몇 가지 얘기를 좀 함께 나눠보고자 영상을 켜게 되었네요. 육체적 건강의 예를 들어서 지병이 좀 있으신 분이라든지 혈압이 좀 있으신 분이라든지 또 육체적으로 속이나 겉으로 불편한 것들이 한두 가지가 이상이 되시는 분들은 아마 장기간 여행하시는데 매우 두려움이나 또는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게 될 것 같아요. 제 친구 중에 가장 오래된 친구는 초등학교를 마치고 중학교 1학년 때 만난 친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68년도부터 친구니까 32년 더하기 25년 하니까 벌써 이제 57년 된 친구가 있고, 그리고 대학교 때 10명의 친구들이 현우회라고 만들었는데, 그때 이제 졸업을 하고 군대를 갔다 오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또 다시 만날 기회가 사실 없었어요. 오늘 이제 토요일 날 6월 21일 날 오래간만에 전 세계 각국에 흩어져 있던 친구들 7명이 모이게 되었는데, 그 사이에 벌써 3명이 보이지를 않네요. 10명 중에. 이렇게 이제 시간이 가고 80이 되면은 아마도 5명은 누워 있고 10명 중에 또 5명은 보이지도 않을까 하는 걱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시간이 가면 인생이, 삶이 쇠약해지고 육체적으로 어려운 것들이 많이 다가오게 되어서 점점점 저도 그렇고 제 주변도 그렇고 이제 육체적 건강이 감당을 하지 못해서 어려운 분들이 많아 저 스스로도 외로움을 느껴가는 그런 때가 초로의 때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에 온 지 제가 2024년 작년 8월 8일 날 입국을 했는데, 어제는 국적 취득을 하고, 그리고 앞으로도 한 달 빠르면 좀 늦어지면 한 달 보름 후에 이제 주민등록증, 그리고 여권, 운전면허증 등등 각종 서류들을 이제 마련이 되면은 또 다시 이 미국, 뭐 미국이라기보다는 또 그 넓은 곳을 향해서 나 홀로 나가게 되었습니다. 이전까지는 저희 집사람이 1992년도, 2002년도에 쓰러지고 난 이후부터 지금까지 이 간병을 하다가 도저히 더 험한 길바닥 생활도 이제 어렵게 되고, 그래서 한국에서 이제 드디어는 저희 집사람도 요양원에 무사히 잘 안착을 하고 또 한 6, 7개월 동안 계속 모니터링을 해서 이제 정서적으로나 또 이렇게 요양원 생활들도 점점 안정화 단계에 접어들게 되어서 이제 그나마 1979년도 함께 미국에 혈연단신 둘이서 와서 이제 이 즈음에는 저희 집사람도 또 육체적으로 무너져 버려서 놔두고 가게 되는 이런 현상들이 점점점 해가 가고 날이 갈 때마다 다가오는 것을 알게 되어서 뭐 말씀을 드리나 안 드리나 제 주변에도 제가 여행하는 중에도 특별히 가슴 아팠던 거는 어머님이 돌아가셨을 때 저는 아마존강에 있어서 하직 인사도 못 드리고 보내드리는 이런 주변에서 육체적으로 나이가 되니까 무너져가는 현상들이 하나씩 둘씩 저에게도 남의 일이 <laughs> 아닌 것처럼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많은 분들이 이런 육체적 건강에 대한 위험 신호들을 많이 접하고 계실 것 같아요. 여러분 형편은 어떠십니까? 저는 다행히도 저는 어떤 육체적 건강에 대해서는 10점 만점에 과신하거나 과욕을 부리지는 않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현재까지는 객관적으로 8점 정도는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향후 10년 제가 이제 육체적으로 쓰러질 때까지는 잘 감당해 보기 위해서 건강에 관한 여러 가지 특별히 육체적인 건강에 관한 것을 유지를 하기 위해서 많은 신경을 쓰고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가장 쉬우면서도 어려운 육체적 건강 관리를 잘 하셔야지 마지막 남은 기회, 오버랜딩의 기회를 거머잡지 않을 수 있을까 하여서 일단 육체적 건강을 잘 하시기를 기원해 마지 않습니다.
이제 재정적으로 여유가 있어야지 되지 않겠느냐 하는 것들은 많은 사람들의 아주 쉬운 공통적인 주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저의 노하우를 간단하게 말씀을 소개해 드리면은, 첫째, 저는 극도의 소비 절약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이게 자랑이 될지 이 뭡니까? <laughs> 비난의 대상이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그까이 거 지금 이 나이에 이 형편에 뭐 숨기고 과장을 해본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죠? 저는 한국 생활을 지금 해보면서 맨 처음에 1년 전에 들어왔을 때는 집사람 때문에 여러 가지 잔경비가 많이 나가서 1년 전에 생활 기록부를 좀 열람을 해보니까 100에서 한 110만 원 정도 월 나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집사람을 요양원에다가 이제 넣고 저 혼자서 독립생활을 하다 보니까 먹고 자고 그리고 이제 기타 교통비 또 뭐 있죠. 교통비도 있고 뭐 휴대폰비 뭐 등등등 다 합해서 40만 원이면 아주 충분한 것 같아요. 혼자서 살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근간에 의왕으로 왔을 때의 평균 생활비를 보니까 35만 원 정도면은 잘 먹고 잘 지내고 하니까 아마 여러분들도 35만 원에 혼자 대한민국에서 살아나갈 수 있는지 없는지 에이 뭐 농담하지 마시라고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하여튼 저는 여러 가지 수입들을 거의 이 생활비를 목표를 세워서 목표 지향적이죠. 저는 생활이 거기다 목표를 맞춰서 40만 원의 생활을 한다 해서 지금 현재 100%, 110%가 넘는 목표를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도 연금도 받기도 하고 자제분들이 뭐 용돈도 꿰차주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다양한 크고 작은 수입들이 있을 것 같아요. 저도 물론 그렇습니다. 한국에서도 수입이 있고 미국에서도 또 수입이 있고 또 뭐 예전에 어디다 좀 이렇게 노년을 준비를 해서 이렇게 숨겨놓은 것도 좀 있고 등등 여러 가지 것들이 크고 작은 것들이 이제 뭉치다 보니까 제가 통상적으로 약 한 전체 저의 생활의 버젯 중에 5%만 사용을 하고 95%를 모으고 있어요.
어느 나라를 가든지 이 최저 생활비를, 최저 여행 경비를 목표로 해서 생활을 하고 있다 보니까 매달 매달이 크고 작지만은 계속 흑자를 기록을 하고 있어서 저는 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에는 긴 얘기지만은 거의 대부분의 수입들을 모아서 잘 하게 되면은 1년에 1억 정도 저축을 할 수도 있고, 또 조금 여행을 다녀서 좀 비싼 지역에 가게 되면은 그보다 좀 훨씬 떨어지기도 하지만은 한 번도 지난 overlanding을 시작한 1917년도부터 적자가 아닌 흑자 인생으로 반전을 했습니다. 이건 뭐 그냥 저의 그냥 testimonial이니까 여러분들만이 수입과 지출에 대해서 다 다를 거예요. 확실한 얘기는 이제 뭐냐 하면은 재정적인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수입과 지출, 즉 아까 우리도 말씀드리면 육체적인 건강을 잘 유지하기 위해서는 먹는 거에 대해서 특별히 나이 잡수셔서 유의를 하셔야 돼요. 조금 돈이 여유가 있다고 그래서 고기도 잡수시고 또 뭐 좋은 거 찾아 헤매시지만은 항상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비싸고 좋은 게 다 좋은 건 아니에요. 그러시다가 육체적인 건강을 부지불식간에 해하는 경우가, 해치는 경우가 대단히 많은 것을 목도를 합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육체적인 건강과 재정적인 건강을 우리가 이루기 위해서는 저의 생각으로는 미니멀 라이프, 그러니까 최소한의 소비와 그리고 최대한의 어떤 뭡니까, 노후의 어려울 때를 대비를 하는 그 저축하는 자세, 목표 지향적인 자세를 가지시게 되면은 이것이 여러분의 사정이마다 다르겠지만은 여러분의 향후 삶에 위험, 우리가 이제 위험에 부딪히지 않습니까? 이제 위험에 부딪혀서 혼자서 살아갈 수 있을 때, 외로움에 닥쳤을 때 재정적으로 독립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커다란 이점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은퇴를 하실 때에는 자식도 없고, 그리고 가까이 그동안 지냈던 이제 배우자도 떨어져 나가고 이럴 때, 그리고 정신적으로도 피폐하고 제 육체적으로도 어려움이 있을 때 어떻게 감당할 거에 대한 것들이 우리가 retirement, 제2기의 인생을 준비하는 좀 올바른 방향이 아닐까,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저 나름대로의 생각을 해드립니다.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더 중요시해야 될 거는 세 번째 건강을 잘 유지하셔야 됩니다. 그 세 번째 건강은 말씀드린 대로 저의 정의로는 관계적인 건강이에요. 관계적인 이제 건강은 쉽게 얘기해서 그동안 삶맞대고 살아왔던 배우자. 제가 여기 고시원에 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재정적으로나 관계적인 그가 망가져서 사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뭐 여러분들 형편을 잘 모르지만은 여기에 이제 고시원에 살면서 보니까 총 48명의 입주자가 있는데 다 혼자 살죠. 방이 하나니까. 그러니까 무슨 사이인지 모르겠지만은 다 외로우신 분들이야. 가만히 이제 시간이 지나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절반은 재정적인 파산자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우체통을 열어보면은 뭐 신용정보회사에서 날아오는 그 우편물이 절반이야. 그래서 이렇게 각 방에다가 이제 우편물을 저도 가끔 배달해 주다 보면은 절반이 신용정보, 뭐 고려 신용정보, MG가 뭔지 모르겠어요. MG 무슨 정보 뭐 해가지고 전부 가만히 보니까 돈 내놓고 그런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 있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 그리고 한 30% 정도는 무슨 의왕경찰서, 그 다음에 뭐 무슨 지방 검사실 뭐 이런 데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여성분들도 있어. 그리고 해외 중국 분들이 또 특별히 많이 눈에 띄고 그렇습니다. 이런 분들이 대부분 이 잘 보이지 않는 저기 뒤에 있는 높은 아파트에 계시는 분들도 전부 똑같은 평수에 똑같이 그 뭡니까 단일화되어 있는 생활 그 좁은 그 콘크리트 박스 속에서 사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죠. 우리 한국에 계시는 분들은. 그래서 자유로움도 없고 답답해. 저기도 다 외로운 분들이 사시는 것 같아. 근데 제가 사는 이 고시원도 보게 되면은 다 홀로 살아요. 젊은이들도 홀로 혼자 사시는 분들이 많고 은둔하시는 분들이 많고. 그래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제 눈에 보이는 거는 관계적으로도 자식들하고도 원만하지 않고, 그리고 이웃과도 원만하지 않고, 그죠? 그리고 부부간에도 좋지가 않아가지고 혼자 이혼을 하신 분도 되게 많고, 아마 그 대부분의 이유들을 여기서 내가 들어보면은 남자들이 이렇게 저렇게 먹고 살다 보면은 파산하신 분도 있고 같이 또 장사도 했던 분들도 계시고 여러 가지 형태가 있었지만은 그 이유를 또 절반 이유를 들어보면은 가게가 망하기도 하고 또 실수로 해가지고 신용불량이 돼서 또 돈 때문에 쫓겨다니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는데, 왜 그런 그 재정적인 문제로 인해 가지고 가정이 파산이 나고 여자는 나가고 남자는 나가고 그런지 난 이해가 안 가. <laughs> 옛날 그 고리탑탑한 얘기로는. 그러니까 재정적으로 무너지면 여자나 자식들은 다 떠나가는 것 같아. 한국적인 관점인지는 모르겠어요. 전 참 의아해. 왜? 같이 살기로 하고 어려움을 살기로 하고 꿋꿋하게 손가락 끼고 약속을 할 때는 언제인지 모르겠지만은 그런 쪽으로 밀려나신 분들이 이 지금 옥상입니다만 이 지하에 이 건물 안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계시는 것을 발견하게 돼서, 말년에는 관계적인, 저도 관계가 제 스스로 자초를 한 것도 있긴 하지만은 이제 가장 큰 저의 손실은 뭐였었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그래도 얻어맞고 또 욕도 듣고 억울하죠, 저희 입장에서는. 그랬던 이제 마지막 남은 그나마 남아있던 집사람마저 한국의 이제 요양원에다 붙박이장에다가 <laughs> 집어넣고 가는 심정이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또 관계가 하나가 제 옆에서 떨구어져 나가게 됐어요. 그래서 제 어떤 관계적 측면에서 봤을 때는 자식도 이제 멀리해서 정리를 했고, 제 1차적으로 또 부모님은 이제 떠나가 버려졌고, 이제 마지막 남은 이제 집사람마저 떠나가게 됐고, 그리고 도대체 몇십 년 만에 지금 남아있던 10명의 친구들 가운데 이제 완전체로 7명이 다음 주 주말에 만나보고 또 다시 뿔뿔이 또 제각기 갈 길을 떠나서 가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관계적인 건강을 유지를 하지 못하게 되면은 말년에, 즉 초노에, 중노에 이제 이 세상을 이제 정리를 하고 가야 될 시점에 매우 혼자 남아있는 여러분들에게 스트레스로 다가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챙기셔야 될 것이 꼭 뭐가 있냐면 관계적인 건강성을 유지를 해야 됩니다. 저의 해결책으로는 전 세계 각국에 계셔서 한국에 계셔서 이렇게 댓글도 남겨주시고 또 건강도 이렇게 카카오톡으로 연락도 해주시고 하시는 분들도 많았었고, 또 지금도 한국에 1년 있으시면서 서산에 찾아오신 분, 천안에 오신 분, 심지어는 거의 2주일에 한 번씩 저렇게 있는 의왕에까지 찾아오시고 행사가 있을 때마다 불러주신 여러 가까이 계시는 구독자님들이 있으셔서 저는 유튜브를 할 맛이 대단히 하고 싶은 그런 의욕이 아직도 넘쳐납니다. 왜냐하면 관계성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혼자서 세계여행을 한다는 것은 엄청나게 관계적인 외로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좋은 댓글로 그리고 영상으로 같이 함께 여행을, 인생의 마지막 챕터를 같이 정리해 갈 수 있기를 기대하지 않습니다. 나이가 먹게 되면은 가장 우리 앞에서 각자의 개개인이 맞서야 될 중요한 것 중에 뭐냐면 외로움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외로움이 좀 이렇게 성장을 하게 되면 우울증이 오기도 하기도 하고 또 정신적으로 화가 많이 생겨요. 우리나라 말로 화가 생긴다 그러죠. 분노, 섭섭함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생기게 돼서 아무리 세 가지 건강이 만족이 된다 하더라도 정신적인 건강을 잃게 되시게 되면은 또 여러 가지 또 합병증 현상이 일어나게 되죠. 자, 그래서 오늘 저는 한국의 어떤 용어 정의를 좀 모아하긴 합니다만은 영어 단어 중에 프라이드라는 게 있어요. 프라이드. 이게 얘기를 하게 되면 뭐냐면 풀어서 말씀을 드리면은 자기 자신의 갖고 있는 어떤 내적인 거나 외적인 것을 즉 외부에 알리고 싶어하는 자만감이라고 그럴까요? 이런 걸 이제 우리가 프라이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의 자존심이 좀 이렇게 상하게 되게 되면 화가 나요. 그리고 속된 말로 한국말로 꼴리게 돼. 열받는 거지. 이제 이런 거를 우리가 이제 말해서 프라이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프라이드의 성격은 외향적인 거예요. 근데 좀 더 중요한 게 이제 뭐가 있냐면은 다시 영어 단어로 말씀을 드리면은 self-esteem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어디서 형성이 되냐면은 셀프라고 하는 거는 이제 자가라는, 내가 한다는 뜻 아닙니까? 그리고 이제 esteem이라고 하면 이게 estimate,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평가를 하다 뭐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나 혼자서 나를 스스로 자평을 할 때의 나의 가치가 무엇인가. 이걸 참 한국말로 뭐라 그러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이 스스로를 평가를 했을 때에 나가 가지고 있는 어떤 내적인 자산이 부끄럽지 않다. 이랬을 때의 자기의 자산 가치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외향적인 거라기보다는 내향적인 나의 스스로의 가치 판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약하신 부분들은 뭐냐면은 외향적으로 굉장히 강해요. 내가 좋은 집에 살아야 된다. 좋은 차를 타야 된다. 내가 학벌이 뭔데, 내가 얼마나 잘생겼는데, 내가 얼마나 이쁜데, 이렇게 해서 주로 관점이 외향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는 반면에 self-esteem이 계신 분들은 그런 거 별로 그렇게 개의치를 안 해. 자, 내가 하는 인생의 목표 지향점이 무엇인가, 나의 삶의 가치관이 무엇인가, 이런 쪽에 더 가치관을 갖고 계시죠. 이쪽이 강해야지 여러분들이 우울증이라든지 화가 생긴다든지 이런 정신적인 건강에서 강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이런 문제에 대해서 꿈을 갖자, 어떤 목표 지향적인 삶을 정의를 해서 거기에 의존을 해서 나의 어떤 그 자존감이라고 해야 되나요? 내가 스스로를 평가하는 것들에 부끄럽지 않게, 스스로 부끄럽지 않게 하는 나만의 내적인 가치관의 성립을 이제 마지막 정리를 잘해가기 위한 노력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거를 내 안에 있는 꿈이라고 그냥 단순화시켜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제2의 인생기에 자기가 후반기를 완성하고 싶으신 꿈을 갖고 계시나요? 한번 스스로 자문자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그리고 이런 과정 가운데에 노년에서 가장 조심해야 될 두 가지 단어가 있는데, 여러 가지 중에서도 과신하지 마십시오. 스스로 믿는 것에 100% 믿음을 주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overlanding을 해서 세상을 보다 보게 되면은 내가 한국에서 배운 것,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왜냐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비교를 하면은 저보다 훨씬 많이 갖고 계신 분도 알게 돼서 별거 아니야. 그리고 이제 한국에 와서 느낀 것 중에서는 우리나라가 잘 산다고 생각을 하셔. 외적으로는 정말 저희 어린 시절에 비하면 천지개벽이 일어날 정도로 저렇게 잘 삽니다. 하지만 외적으로 잘 사는 게 잘 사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정신적으로나 그리고 물질적으로나 여러 가지가 합해서 화합을 합동하여서 잘 살 수 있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과신하지 마세요. 배웠다고 자랑하지 마세요. 건강했다고 자랑하지 마세요. 항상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삶에 이게 지혜로운 삶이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말년에 정리할 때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모든 관점이 너무 과욕하지 마세요. 과욕이라는 것은 어떤 특정한 일에 욕심을 낸다고 하는 것도 있지만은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움켜잡고 있는 것도 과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혹여 스스로 나는 많은 것을 배웠다, 스스로 나는 많은 것을 가졌다, 스스로 나는 높은 위치에 있다, 나는 스스로 아주 이쁘다, 뭐 등등 뭐 여러 가지 자신만의 재산이 있으면은 과욕하지 마세요. 나누시길 바랍니다. 나누시기 바랍니다. 그 과욕의 끝장, 결과가 뭐냐? 나눔이에요. 나눔. 공유하는 거예요. 공유하고 서로 나눔으로써 과욕하는 생활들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시면 반드시 과욕을 하시게 되면 병이 온다든지 사고가 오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영어로는 이제 스테레오타입이라고 그러는데 한국말로는 꼴통이라고 그러나 아니면 꼰대라고 그러나 아니면은 그것을 일치해서 고정관념이라고 그러나, 젊은 애들이 이제 나이 뭐, 아우, 뭐 꼰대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자기가 보고 배워왔고 생활의 체험 가운데 느꼈던 어떤 고정관념이 나이가 들게 되면은 부지불식간에 고정관념이라는 게 생겨서 그 울타리 밖으로 나오기가 굉장히 어려워짐으로써 많은 주위에 계시는 분들과 또는 좋은 기회, 또 좋은 어떤 꿈, 좋은 방향성을 잊어먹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고정관념이라고 그래요. 이 고정관념이라고 하는 것들이 어찌 보면은 프라이드, 나만이 갖고 있는 자만감 이일 수도 있어서 항상 self-esteem 해야 돼요. 스스로를 평가를 내려야 돼요. 그리고 둘째로 내가 과신하고 있지 않나, 또 내가 과욕을 하고 있지, 이런 것들로, 그 다음에 내가 포용성이 부족해서 어떤 선입관을 가지고 외부를 바라보지 않는가에 대한 끊임없는 자신과의 싸움 가운데에서 여러분들이 우울증을 이겨내고 그 다음에 안에 있는 화들을 풀어냄으로써 마음의 평화를 유지를 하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홀로 마지막 무덤으로 가는 길 가운데에서 외로움을 떨쳐내고 이겨낼 수 있지 않은가 하는 거에 저의 스스로의 마지막 숙제이고, 여긴 점수가 없어. 점수를 매길 수가 없어. 왜냐하면 현재 저로서도 진행 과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점 잘 정신적인 건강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면은 점점 주위가 관계가 개선이 되고, 그리고 재정적인 어떤 목표치도 달성을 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부지불식간에 overlanding을 해서 많은 사람들을 보고 시원한 자연과 경쟁하지 않는 이런 관계와 그런 어떤 환경에서 사시게 되면은 육체적으로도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건강을 유지해 나가는 것을 깨닫게 되실 겁니다. 자, 마지막 영상으로 우리가 꼴통이 되지 않고 스테레오타입, 즉 어떤 목이 고정관념에 빠지지 않기 위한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마지막 선사하고 다음 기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지금까지 써니였습니다.
이 사람 도대체 왜 이러는지 알려주세요. 산길에서 차를 돌리려고 하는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굉음을 내며 바퀴에서 연기를 내뿜습니다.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10번, 11번. 끈질긴 시도 끝에 12번 만에 결국 탈출에 성공합니다. 처음부터 후진을 했으면 될 것 같은데.